이 세계에서의 감각이 지나치게 리얼한 것에 대해 나보다 할 말이 많은 사람은 아마 없겠지만 그래도 그 덕에 커피향은 생생하게 느낄 수 있다는 점은 좋네. 그래, 더워서 처지는 건 짜증나지만 커피 마실 때마다 향이 더 잘 피어서 좋아. 뭐 실제로는 향기가 나는 게 아니라 그냥 향을 느꼈다는 전기 자극으로 착각을 하고 있는 거겠지만 내 뇌는 배운 대로 그 자극을 인지하니까 이 가상의 커피에서 향이 난다고 생각하게 되고 처음엔 그게 꽤 가소롭다고 생각했는데 지금은 그냥 순전히 커피 향이 좋으니 기분이 좋다고 생각할 수 있는 걸 보면 여기에 꽤 많이 익숙해진 거겠지. 뭐야? 왜 그렇게 그윽한 눈으로 날 쳐다봐? 이런 여름날에 그런 시선을 휘두르는 건 상해죄에 해당할 수도 있다고 생각해. 자칫 푹 잘못 찔리면 생각지도 못한 사랑에 빠져버릴 수 있을 날씨잖아? 응? 커피? 뭐, 그렇긴 하지만 진짜로 새삼스러운 주제네. 뭐야, 갑자기 내가 다시 보니 새롭고 사랑스럽고 그래? 사실 처음엔 커피 자체가 좋아서 마셨다기보단 그거였어. 인간 연료. 홀짝 마시면 몇 시간 더 깨어서 인간 구실을 할 수 있는 마법의 약 같은 거였달까? 어느 비극 속의 왕처럼 잠을 죽일 수 있다면 모르겠지만 아니라면 마법의 약물의 힘을 빌릴 수밖에. 그런데 신기한 게 처음엔 그냥 잠 깨는 게 필요해서 마시던 쓴 물이었을 뿐이던 게 언제부턴가 그 안에 숨어있는 향이라거나 복잡 미묘한 풍미를 구별해낼 수 있게 되더라고. 그때부턴 그냥 필요만을 위해 마시는 음료가 아니게 된 거지. 물론 맛을 따지며 마시게 된 순간부터 따져야 할 것도 많아졌지만 언제 볶았냐거나 어떻게 볶았냐거나 품종은 뭐냐거나 어떻게 블렌딩 했냐거나 숙성은 어떻게 했냐거나 하는 거. 그냥 호로록 마셔버리고 끝일 때보다야 아무래도 그렇지. 하지만 알아버리고 나면 알기 전으로 돌아가지 못하게 되니까. 계속해서 눈에 밟혀서 신경 쓰이고 돌아보고 싶어지게 되지. 그렇게 생각해보면 너랑 많이 닮았을지도 모르겠어. 커피란 거 말이야.
그래, 굉장히 많이 닮았어. 알려고 노력하고 공부할수록 더 다양한 모습을 보여준다는 점. 한번 눈이 트이고 나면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매력을 보여준다는 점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무것도 모른 채 쓴맛만 보고 넘어갈 거라는 점. 그 외에도 굉장히 여러 가지 면에서.